안녕하세요. 민이맘의 다육산책입니다. 오늘 날씨 너무 좋죠. 어, 어제까지만 해도 좀 쌀쌀하다는 느낌이 있었는데 빗물 듬뿍 먹여놓고 추워놓으니까 아이들이 땡실땡실하고 또 맑은 색감을 냈잖아요. 네, 해가 쨍 합니다. 기온이 갑자기 엄청 올랐어요. 그래도 뭐 한여름 날씨는 아니니 너무 좋습니다. 아, 앞전에 분갈이 한 아이들도 자리 잘 잡고 있고, 그리고 기존의 아이들도 너무너무 땡실땡실한 모습. 그래서 한번 둘러볼게요. 아, 알부카 알부카 먼저 보려고 합니다. 예쁘죠? 요 녀석이 뭐 이렇게 <laughs> 매력 없이 생겨가지고 무슨 마늘도 아니고 양파도 아니고 이렇게 생겼는데, 아, 꽃이 얼마나 사랑스러운지. 또 저쪽 편에 있었는데 제가 보여드리려고 가지고 왔어요. 꽃향도 살살 진짜 달달한 향이 나거든요. 그래서 어, 꽃이 활짝 피었겠다 싶어 가보니까 요 정도 피어 있더라고요. 알부카입니다. 요것도 이제 너무 작은 분에 있는데 조금 약간 영향이 있으면 세력을 엄청 확장하더라고. <laughs> 친구 집 가니까 이게 뭐 이만큼 거의 비슷한 거 심은 것 같은데 엄청나게 확장을 해가 있습니다. 요 꽃 보고 아이도 조금 영향을 줘서 살짝 확장하게 만들어 볼게요. 알부카 꽃이 오늘은 향까지 더해서 이렇게 반기는 모습이에요. 그리고 박하장입니다. 예쁘죠? 박하장. <laughs> 박하장 물 좋아요. 물 좋아해 놓으니 빗물을 얼마나 듬뿍 먹여놨는지 이렇게 땡실땡실 싱그러운 모습을 딱 보이고, 기존에 이제 먹었던 아이들은 역시나 색깔이 좀 있습니다. 근데 이제 요님들 음 박하장이 요렇게 초록이가 되어 있고 물 안 든다는데, 지금 이제 요렇게 있다가 가을에 또 되면 예쁘게 물을 들 수 있을 거예요. 뭐 박하장은 좀 기온차가 음, 많이 나야지 이 아이가 좀 살짝 추운 듯한 느낌이 있어야지 여기 물이 들잖아요. 근데 이제 지금 못 봤으면 가을에 또 예쁘게 화장하는 모습 보세요. 박화장도 꽃도 예쁘고 이렇게 화장한 모습도 예쁘고, 근데 여름 되면 눈이 절대 안 가는 아이죠. 완전 초록초록하니까 다른 아이들보다 더 초록이로 있거든요. 근데 지금 좀 많이 봐놔야 됩니다. 요게 물을 좀 좋아하는 편이기 때문에 물을 좀 중간중간 챙겨주면 이렇게 땡글땡글한 모습을 볼, 땡글땡글한 표현은 좀 안 맞고 싱그러운 모습을 볼 수 있는 게 박하장이에요. 제가 예전에 꼬집기를 해봤는데 꼬집기는 안 되더라 말씀드렸고, 그래서 물을 좀 챙겨주면서 한여름 전까지는 박하장을 요렇게 살을 좀 찌워서 여름 맞이를 해보세요. 그리고 어, 얼마 안 됐거든요. 요거 까라솔 동생한테 데리고 오자마자 바로 분을 <laughs> 갈았던 거입니다.
와, 벌써 이렇게 됐어요. 물들고 있죠. 까라솔은 진짜 변화가 빠른 것 같아. 완전 초록이었고 그 작은 분에 있다가 이렇게 탁 옮겨놨더니 숲처럼 동그랗게 부케처럼 예쁩니다. 여기 꼬집기 한 곳에서 아가들이 나오는 모습이 더 예쁘거든요. 자세히 보니까 거의 뭐 두 개씩 밖에 안 올라오긴 했어도 이런 모습입니다. 아유, 요게 또 속입장이 살짝 핑크로 물들면 더 예쁘거든요. 며칠 사이에 이렇게 싹 물들더라고. 제가 까라솔 금세 물들여 가지고 예쁜 모습 볼 수 있다고 했죠. 요렇습니다. 박하장도 마찬가지. 까라솔도 물을 좀 좋아해요. 지금은 이렇게 목대가 이제 너무 얇고 수관 얇은 아이들은 물을 좀 챙겨주는 계절이니까 좀 잘 챙겨줘 보세요. 예쁘잖아요. 자구도 좀 키우고, 어, 물도 드리고 지금 너무 예쁜 상태여서 또 봅니다. 이게 다음 주쯤 되면은 훨씬 진하게 물들 거예요. 그리고 여기 보시면 어, 같이 데리고 와가지고 심었는데 요거는 노란 풍선이죠. 그늘에 있다가 이제 어제부터 조금 나왔습니다. 어제는 그닥 해가 많지는 않았기 때문에. 왜 나왔냐, 요 두 아이가 짝꿍이거든요. 연지곤지랑 음, 노랑 풍선이 심어진 요 화분이 <laughs> 짝꿍이에요. 그래서 맨날 이 아이가 짝꿍을 잃어가지고 혼자서 이 집 이 장소 저 장소 돌아다니다가 오늘 짝꿍을 만나서 이렇게 나란히 놔둬봤습니다. 예쁘죠? 라인을 싹 타기 시작했습니다. 여기 물이 확 오르니까 오, 엄청 사랑스럽더라고. 그래서 심었는데 이제 요거는 조금 시간이 걸릴 것 같지만 그래도 나란히 두니까 훨씬 예쁘네요. 요거는 연지곤지, 요거는 노란 풍선입니다. 그 새도 그래도 뭐, 어, 자리를 싹 잡으면서 라인을 타고 있거든요. 너무 사랑스러운 모습 두 아이 이렇게 봅니다. 그리고 제가 또 어, 매금장미를 심었잖아요. 근데 또 뭐 어저께 일 좀 보고 아무래도 이 기존에 있던 여기 염자거든요. 염자가 꽃을 막 피워가지고 황후님 실방에서 어, 미니맘님 염자 이름이 뭐냐, 예쁘더라, 수영도 예쁘고. 그런데 이게 이제 꽃피는 염자라고 들어온 아이거든요. 진짜 목이 아주 좁은 그분에 있었는데 맨날 갈아야지 하고 못 갈고 있다가 매금 장미를 딱 심어 놓고 쳐다보니까 염자가 눈에 들어왔어요. <laughs> 그래서 엄마야, 염자를 심어줄 건데 염자 심으면 진짜 더 예쁠 것 같다 싶어 가지고 염자가 막 목 입구가 너무 좁아나니까 겨우 뽑았습니다. 완전히 목 뿌리가 뿌리가 안에 난리가 났더라고. 그래서 매금 장미를 저쪽으로 이사를 시키고 염자를 심었어요. 와, 예쁘죠? 그럴 줄 알았으면 이 화분이 하나 더 필요했는데 일단은 염자 심어 놓으니까 더 어울립니다. 아, 예쁘다. 어, 그리고 또 키가 좀 커서 염자 같은 경우는 또 겨울에 들어가면 되니까 여기 화분하고 염자 키가 높으면 요 안에 안 들어가거든요. 그래서 딱 심어 놨더니 예쁩니다. 이제 염, 염자도 어, 추위 약한 아이지만 겨울에 내내 있다가 그냥 나오면 여기에 또 물을 싹 들이거든요.
잘 심었네. 약간 분갈이 할 때 영양 좀 넣었기 때문에 내년에는 또 꽃을 훨씬 많이 볼 수 있지 않을까, 올해 말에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. 가지치기를 좀 해줘도 수형을 좀 맞출 수 있거든요. 근데 지금 이렇게 심어놨어요. 그때 냉해부가 많이 잘려졌기 때문에 나쁘지 않더라고. 예쁘죠? 염조 심어놓으니까 너무 예쁘다. 그리고 매금 장미는 저쪽으로 좀 갔습니다. 제가 백봉 심을 때 아, 화분이 하나 있었는데 못 심을 때 했던 그 화분이 있거든요. 근데 이게 높이는 좀 낮아도 요 안쪽에 보시면은 자구가 엄청 올라와 있거든요. 그래서 뭐 여유 공간이 좀 있어도 되겠다 싶어 가지고 심어가 물을 분갈이 해가지고 물을 듬뿍 줬습니다. 완전히 막 철철철철철 넘치게 물을 주고 이렇게 딱 내놨거든요. 그래서 어, 상토를 조금 남겨놓고 이제 심었기 때문에 요 안에 보면 물을 듬뿍 줘놨더니 안에 초록이가 싹 올라오거든요. 동글동글 많은 매금 장미의 모습을 보여드릴게요. 와, 예쁘죠? 저래 놓으니까 저 안에 쏙 들어가더라고. 처음에 저 요분에 심어서 저기 <laughs> 넣으려니까 안 들어가가지고. 그래서 또 내내 나오고 겨울에 또 너무 크면 어디에 넣을 데가 없으니까 일단 안으로 들어가야 되잖아요. 그래서 분을 좀 바꿔봤는데 나름 두 아이 다 마음에 쏙 듭니다. 그리고 이것도 뿌리 확 잘라 가지고 심었던 그 아이죠. 카시오 적금 보세요. 뿌리 딱 잘라 가지고 그 많은 양의 비를 딱 먹였더니 오, 흔들림이 없이 잘 자리 잡았거든요. 카시오 적금이에요. 약간 물은 좀 뺐죠. 분갈이도 했고 물도 듬뿍 먹였고 저쪽에 있을 때 살짝 빼긴 했더라고. 근데 이제 너무 하염 많이 만들어서 다시 원위치로 왔습니다. 원래 요쪽 자리에 있던 아이가 절로 갔거든요. 예뻐요. 다시 물을 싹 올릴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여기 보세요. 그 와중에 자구도 이렇게 많이 올라왔더라고. <laughs> 너무 귀엽잖아요. 이거는 카시오 적금입니다. 그리고 저 뒤에서 매일 제대로 얼굴도 못 내밀고 있는 백화라철화예요. 백화라철화. 어, 원체 커서 저 아이는 저기다 딱 고정, 고정처럼 되어 있어 가지고 앞으로 나오지도 못하는 백화라철화거든요. 해를 그닥 많이 보여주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이 자리에 있는데 이렇게 어, 항상 요런 모습이에요. 여기 살짝 철화 쪽에 화상처럼 널널한데 저건 뭐 화상이라고 표현하기보다는 잎장이 원체 얇고 잔잔해서 그런 것 같거든요. 앞쪽에 쌩얼들을 이렇게 달고 있는 백화라철화 통판 어, 판이 갈라지긴 했지만 저쪽하고 이쪽에 통판으로 돼서 엄청 멋있는 아이거든요. <laughs> 근데 요 뒤에서 매일 얼굴을 못 보이고 있는 백화라철화입니다. 이것도 한번 알 잡아 또 꺼내가지고 하엽 정리를 싹 해야 되겠죠. 무거워서 가끔씩 가끔씩 <laughs> 나옵니다. 그리고 레드문이에요. 레드문도 요번에 제가 빗물을 먹이면서 아, 요 레드문이 이제 자구를 좀 많이 키워주면 좋겠다 했는데 여기 앞쪽에 보시면은 레드문이 이제 자구들이 조금 컸어요. 그리고 달려있는 저쪽도 그렇고 요렇게 보고 이제 수형에 맞게 자구들을 필요 없는 자구는 좀 떼주면 되겠죠. 그래도 뭐 지금 상태까지는 괜찮은 것 같아서 이렇게 달고 있습니다. 요거는 분변토를 살짝 올렸어요. 자구 키우려고.
얼굴, 엄마 얼굴은 이제 하엽으로 좀 만들고 자구를 좀 키우면 수형이 예쁠 것 같아서 분변토를 올렸거든요. 분변토를 올려가지고 빗물을 듬뿍 먹은 상태이기 때문에 조금 더 있으면 반응이 확 더 올라올 거라고 생각해요. 이게 조금 먹었다고 바로 올라오지는 않고 조금 이제 이게 영양분이 스며들면은 그때 반응을 보이거든요. 분갈이를 많이 놓쳤거나 뭐 이제 또 여름이라서 나는 손, 여름이 오니까 손대기가 힘들 것 같다 하면 살짝 올려서 물을 상면에서 조금씩 주면 반응을 보일 겁니다. 그리고 요거는 기르바의 장미예요. 예쁘죠? 기르바의 장미 참 매력 있네요. 요거 앞전에만 해도 피멍이 좀 많이 있었는데 지금 좀 빼고 여기 보시면 봉오리처럼 쏙쏙 새 잎장들이 <laughs> 올라오고 있거든요. 목대 보면 엄청 오래되는 이 아이도 한 저하고 한 오, 오 년 이상 있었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제 요것도 모닥모닥 뭐 심어주면 되는데 그래도 지금 색감이 예뻐서 좀 두고 보는 중이거든요. 기르바의 장미 이런 모습인데 안에는 초록이가 좀 많이 올라오고 있는 그런 상태네요. 이쪽에 보시면은 음, 아미스타, 아미스타예요. 아미스타. 아미스타도 앞전에 물이 싹 올랐을 때보다는 살짝 초록이가 좀 많죠. 원체 비 양이 뭐 그렇다고 뭐 장마처럼 내리진 않았지만 봄비치고는 제법 딱 먹였습니다. 어, 요번에 딱 먹인 정도가 너무 좋거든요. 전체적으로 뭐 계속 화분 속에 흙이 다 씻겨 내려올 정도로 먹였기 때문에 좀 있으면 아이들 반응을 다 보이는 모습이 볼 수 있는데, 그래서 지금 아이들이 뭐 약간 얼굴을 좀 키운 아이들도 있고 하지만은 이제 또 당분간 비 소식이 없잖아요. 그래서 충분히 잘 먹였던 것 같습니다. 지금보다는 기온이 더 올라가면 또 물을 주는 게 힘드니까 어 지금 물을 좀 못 주고 했던 아이들이 있으면 물을 듬뿍 주면 애들 괜찮을 거예요. 잘 버텨낼 겁니다. 그리고 아, 어, 아드리안, 와, 아드리안이 좀 예뻐졌죠. 여기 심어서 그냥 해가 좀 덜 드는 쪽에 놔뒀더니 그 지저분한 잎장들이 거의 하엽으로 만들어지고 어, 새 잎장들을 올립니다. 이것도 다 목대까지 싹 잘라가지고 내려 심은 그 아이거든요. 근데 뿌리가 <laughs> 내렸는지 안 내렸는지도 모르고 이렇게 물을 듬뿍듬뿍 먹여놨습니다. 그래도 안속 잎장이 예쁘죠. 아드리안 라인 보고 그리고 풍등 라인을 보니까 거의 좀 비슷하긴 하네요. 근데 이것도 빨갛게 물드니까 원체 뿌리를 못 잡고 있던 아이들이어 가지고 이 아이는 어, 안에 분변토 딱 하고 빗물 먹였죠. 우와, 자리 잘 잡았네. 이게 한 번도 이렇게 땡글땡글하게 흔들림 없는 모습을 보여준 적이 없거든요. 작년 겨울에 심은 거 거의 뭐 건 반년 넘게 동안 자리를 못 잡더니 이제 완전히 잡았습니다. 여기 뿌리를 온체 뭐냐 분변토를 안에 싹 넣고 요걸 살짝 얹어 가지고 고정을 해놨잖아요. 와, 이제 제법 뿌리를 잘 내린 모습이에요.
예쁩니다. 이게 이제 해를 조금 더 보면 라인을 좀 더 싹 타면서 올라오겠죠. 그리고 유엔의 진주 이 아이도 이렇게 얼굴을 지금 많이 키웠어요. 이 아이는 이제 얼굴 키우려고 준비 중인 아이니까. 그러니까 지금은 있지만 여기 싹 지나, 여기가 제일 먼저 지나가거든요. 그래서 여기다 딱 숨겨놨더니 얼굴을 좀 많이 키우고, 보라색들은 아시다시피 뭐 많은 일조량이 필요하지는 않잖아요. 해가 많이 필요는 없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얼굴을 열심히 키워서 어 약간 보라색을 올리면 될 것 같습니다. 댄섬, 그리고 댄섬 이거는 진짜 물을 듬뿍 줘야 돼요. 듬뿍 듬뿍 주니까 예쁘죠. 완전히 밑으로 축축 처져 있던, 제가 다 가위를 자를까 하다가 꽃을 보고 이제 잘라가 수형을 잡아야지 했던 아이인데 물을 듬뿍 듬뿍 먹였더니 수형이 싹 올라탔어요. <laughs> 싹 올라타 가지고 이렇게 예쁘게 하고 있네. 풍성해 보이죠? 근데 꽃을 많이 올리지는 못해서 이 언니 엄청 올렸잖아요. 근데 요게 겨울 내 안에서 뭐 어, 영양도 없이 있었던 그런 상태라서 그렇거든요. 그래도 몇 송이 정도는 피워줄 것 같은 댄섬입니다. 아, 요게 옆모습이에요. 앞모습은 이제 밑에 이렇게 수형을 딱 잡아 놓은 상태인데 너무 예쁘게 잘 자리 잡고 있는 모습. 그리고 로란데 요 앞으로만 가도 <laughs> 알부카 향이 솔솔 들어오네. 바람도 불고 살랑살랑하니까 여기 지나갈 때마다 알부카 꽃향이 코에 솔솔 <laughs> 들어옵니다. 그리고 요 아이는 로라예요. 로라. 사계절 예쁜 로라. 요것도 그때 이제 요 하나인가 뭐가 떨어져가 심었는데 어, 좀 오래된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. 요 조금 더 보고 요 물 받은 거 확 끌어당겨 올려놨다가 살짝 좀 낮은 분에 심어도 예쁠 것 같거든요. 요 아이도 오래돼 가지고 오래된 아이들은 한 번씩 잘라 가지고 새 목대를 받고 뿌리를 받는 게 훨씬 오래 가면, 그래도 이게 한 번씩 받아 놓으니까 엄청나게 오래 같이 있는 로라거든요. 맑은 색이 예쁩니다. 지금 오늘은 또 이렇게 서 있으니까 어, 따갑습니다. 팔, 긴팔을 입어도 팔이 좀 뜨, 뜨겁다 하는 느낌의 날씨거든요. 그래도 바람은 살랑살랑 부니까 어, 화분속은 좀 잘 마를 것 같고, 영상 보니까 화상을 막 이, 벌써 입었더라고요. 근데 실내에서 다 나왔던 여리여리한 아이들은 화상을 좀 입는데, 옥상에 계속 있고 뭐 노지에 계속 있는 아이들은 요 날씨 가지고 화상을 좀 잘 덜 입으니까 뭐 벌써부터 막 다 가리고 그렇게는 하지 말고 조금 강할 때만 살짝 쳐줘야지, 안 그러면 좀 많이 웃자랄 수 있으니까 그거 집에 환경에 맞게 좀 해보세요. 어, 화상 입으면 또 일 년 내내 일 년 넘게 동안 회복하기 어려우니까 관리 잘 하셔야 될 것 같긴 해요. 요거는 동생한테 왔던, 너무 예뻐서 이거는 분을 <laughs> 못 옮겼다니까. 루돌프. 아, 진짜 이 너무 예뻐가지고 제가 못 옮기고 있거든요. 아, 예쁘죠. 이것도 빗물을 조금 먹였고, 원체 이제 땡글땡글 했었는데 빗물을 먹이려고 먹인 건 아니고 이제 비 다 그쳤나 싶어서 내놨는데 비가 와서 조금 먹었어요. 그래도 뭐 이게 분 사이사이가 들어갈 수가 없어서 뭐 어느 정도 먹었는지 모르겠다. 이건 다음에는 물을 줄 때 저면을 해야 되지 싶습니다. 완전히 안쪽이 안 보이죠? 바닥이. 루돌프입니다. 손톱이 싹 꺼부러진 요 모습이 매력적인 아이잖아요. 올 때는 좀 자주빛이 많았는데 조금 빼긴 했어요. 요거는 뭐 금세 여기 있으면 우리 싹 올라올 거예요. 그리고 후레뉴, 아, 저희 집에 전에 대품 후레뉴 조금이가 저기 있는데 꽃대를 올렸던데 후레뉴 꽃 요런 건 참 예쁘거든요. 그 모습을 좀 볼까 하고 냅뒀습니다. 널널하게 완전 오렌지색으로 잎장 뒤로 싹 물들이고, 요거는 민트색인데 어, 사실 요것도 조금 뺀 것 같습니다. 올 때는 진짜 좀 더 오렌지색이 진했던 것 같은데 저희 집 와서 살짝 뺀 느낌이 드는데, 아, 예쁘다. 그죠? 너무 예쁘죠? 예쁘네. 이렇게 막 달콤하다는 느낌. 음, 다육이를 보면서 아, 달콤하다 막 이런 느낌이 드는 아이가 후레뉴, 달콤한 느낌이 드는 아이도 있고 뭐 상큼한 느낌이 드는 아이들도 있잖아요. 근데 후레뉴만큼은 달콤하다 <laughs> 하는 느낌이 듭니다. 엘히어로가 이렇게 살짝 어, 화면에는 표가 안 날지 모르겠지만 여기 얼굴 큰 얼굴 쪽하고 밑에 쪽에는 물이 살짝 들었어요. 물이 살짝 들어가거든요. 초록같이 보이지만 약간 음, 보라색 느낌, 그런 느낌이 살짝 듭니다. 이것도 물이 싹 들면 예쁜 아이니까 조금 더 있으면 될 것 같네요. 어, 요건 좀 많이 컸고 밑에 아이들은 공간이 원체 작으니까 올라오기가 좀 힘들 것 같긴 해요. 그죠? 여기 두 개가 더 붙어 있거든요. 와, 진짜 돌덩이, 제가 돌덩이 돌덩이 하니까 돌덩이 느낌 느껴보고 싶다 <laughs> 했는데, 지금 베란다도 마찬가지 문을 우리 다 열어놓으니까 물을 지금 충분히 한번 줘서 요 돌덩이 느낌을 딱 지금 아니면 느껴볼 수가 없으니까 한번 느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물을 충분하게 주고 쭉쭉쭉. 그러니까 베란다에서 물 줄 때 우리 힘들잖아요. 근데 막 쭉쭉쭉쭉 주기 힘들면 그냥 저면관수를 딱 해가지고 한번 먹일 때 완전 땡 실하게 탁 먹여놓고 틈을 좀 쫙 주고, 지금 예전에 그렇게 하면 아이들 진짜 막 건강하게 잘 크거든요. 그러니까 물을 줄 때, 왜 상면에서 줄 때는 줄줄 흘러내리니까 이게 어, 다, 다 먹었나 싶어가지고 좀 멈추는데, 그러지 말고 계속 줘야 돼. 한번 갔다 와가 다시 좀 돌아오면서 또 주고 돌아오면서 또 주고 한 세 번 정도는 해야지 아이들이 충분하게 물을 먹거든요. 근데 그게 좀 힘들다 하면은 차라리 저면관수를 딱 해가지고 아이들 지금 살을 딱 찌워 놓으면, 지금 이제 해가 강해졌잖아요. 그래서 우리가 이제 낮 기온이 많이 올라가면 여기 물을 이제 화분 속이 좀 온도가 높아지기 때문에 물 주기가 힘들거든요. 딱 요, 요, 요 주, 다음 주까지밖에 기회가 없을 것 같으니까 충분하게 물관수 해가지고 저희 집처럼 이렇게 땡실땡실한 모습 보세요. 와, 예쁘죠? 전체적으로 보니까 아마 제가 그렇게 기다린 <laughs> 보람이 있네 싶을 정도로 비를. 근데 비가 막 계속 내릴 때는 아메 무슨 왼수 같은 비가 오랄 때는 안 오고 또 오니까 몰표를 해가지고 이래 오노 이런 생각을 했거든요. 그래도 괜찮았, 괜찮습니다. 몸이 충분히 잘 먹여놨습니다. 저희 집 아이들 상태는 이렇고, 이제 저기 <laughs> 분갈이 어, 바꾼 아이들 다시 또 자리 잡는 모습으로 또 인사드려 볼게요. 아, 전체 요쪽만 전체 샷을 한번 볼까요? <laughs> 저희 집이 전체 샷 보기가 힘들어가지고 쭉 갑니다. 예쁘죠? 지금 알록달록 너무너무 예쁜 노지다육 소식 전해봅니다.